음. 네, 이제 영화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저기 시사회는 많이 했는데 정식으로 이제 개봉관에서 오픈하잖아요. 오월 오일 날. 기분들이 어때요?
안 좋아하잖아.
예? 기분이, 기분이 어때요? 지금 우리가 삼 년 만에 이제 드디어 개봉하는 거잖아요.
네. 어, 한희 배우님.
<laughs> 그래서 삼 년 지났는데 너무 컸어요. 그죠?
네.
어, 그러니까 이제 어린이, 어리, 그래도 어린이는 어린이지. 어, 그래.
어, 어린이 청소년 청소년.
기분, 어. <laughs> 우리,
아,
청청.
어, 기분이 어때요?
정말 어, 삼 년 만에 이렇게, 아, 왜, <laughs> 삼 년 만에 개봉을 하게 되어서 너무 기대가 되고 너무 떨리고 좋습니다.
음, 음. 흥행이 될 것 같아요?
네?
흥행, 흥행.
아, 됐으면 좋겠어요.
되, 된다고 말을 해야지.
아, 되, 되네요.
자, 어, 되죠.
아,
자, 흥행 될 것 같습니까?
네, 당연하죠.
네, 개봉관 확 늘어나고.
이- 이렇게 이렇게 재밌는 영화를 흥행 놓칠 수가 없습니다.
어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자, 한 발, 어, 흥행 될 것 같아요?
네? 아, 네, 당연히 되죠.
당연히. 어.
네.
개봉관 좀 단 더블 뭐 몇 배 불어났으면 좋겠죠?
아, 그쵸.
어, 그래요. 그렇게 오늘 잘 시사회 마치고, 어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감독님 오셨습니다. 예. 네, 액션 동작 감독님입니다, 감독. 저 큰 스님. 음.
아, 우리 인사하니까
오늘 본격적으로 시사회, 아, 시사회가 아니라 개봉을 해요.
형님, 예.
개봉관에서.
예, 오월 오일 날 개봉합니다.
예, 기분이 어때요?
네, 매우 설레고 떨립니다.
<laughs> 대박 날 것 같습니까?
아, 뭐, 뭐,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뭐 요소가 있으니까, 네, 좋아할 것 같습니다.
대박 나야지. 어, 그러지. 어, 그래서, 예.
감사합니다.
<laughs>